픽사하우스. 알아.
갖고 싶다.
그래? 그럼 뽑아봐.
슬픔이만 갖고 싶은데? 슬픔이가 아닐 수도 있잖아. 여, 이게
음.
카페랑 같이
아, 이거 스티치 너무 귀엽다, 여기. 내가 좋아하는 판딱이다, 자기야. 음. 슬픔이.
내가 딱 슬픔이야.
맞아. 자기 슬픔이. 나는 뭔 거 같아? 버럭?
오빠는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두 가지 뭐?
얘랑 남의 눈치 보는 어, 불안이.
불안이?
그러니까 불안한 거야. 남의 눈치 계속 봐야 돼서. 랜덤 쿠션? 아, 이런 건가 보다.
이게? 아, 여기, 여기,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헐, 이거네, 이거.
아홉 가지.
이거 갖고 싶다.
봐봐.
그러네. 이거. 위에 없어, 완전 귀여워.
귀여워. 다이어리.
픽사 그거다, 별.
랜덤 마그넷.
저렇게 했나 보다. 랜덤 마그넷.
아이 네모난 게 엘리멘탈.
응. 재밌게 봤는데.
어, 귀여워.
응.
뭐야, 카드네? 먹은 건가 보다.
음.
트럼프 카드.
우와, 헐. 귀엽다, 이거.
귀여워. 아, 귀여워.
헐, 세상에. 다 있어.
우와, 친구들.
어? 슬픔이 없어? 여기 없어. 슬픔이가 없어, 여기.
진짜?
어, 대박.
없을 수가 있어?
충격이야.
인사이드 아웃 투에 나오는 걔네들 위주로 더 좋아하는 거.
음. 크리스마스 악몽. 그때 이거 홍대에서 했던 거, 그거네. 음. 이거. 여기에 슬픔이가 있을 거야.
짠! 사 등.
사 등.
홀딩 카드예요.
오.
음.
드릴게요.
이 등. 이 등 아니야?
이 등이에요, 이거.
어, 이 등이세요?
네.
우와.
<laughs>
대박.
이 등은요. 노트북, 오, 파우치.
와우.
파우치?
네. 짜잔.
와우, 짜잔. 우와, 대박.
우와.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이거.
우와, 대박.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와, 우와, 우와. 얘네도 조립하는 거.
어.
아, 그렇구나. 음.
귀엽긴 한데. 우와, 이거 괜찮다.
별에 앉아있어.
응.
커피가 진짜 인기이긴 한가 봐.
음, 최고네. 얼. 괜찮아? 제발. 어?
어, 불안이다.
아, 불안이다.
이건 오빠인데?
나다. 난데? 내가 달아야겠는데?
이건